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탈중앙화된 지능형 NFT 캐릭터 길러내기라는 주제로 WEMIX Hackathon에 참여하게 된 D3LAB의 MBTI NFT 팀입니다. 네, 저희는 이번 해커톤에서 NFT의 인공지능 기반의 인격과 지능을 입혀서 스스로 게임 캐릭터처럼 행동할 수 있는 iNFT로 육성 게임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해준 탈중앙화 기반의 AI 엔진을 직접 구현을 했습니다. 네, 저희 발표 순서, 자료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저희 팀 소개, 팀원 소개를 드릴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는 NFT의 형태적인 발전 과정과 iNFT, intelligent NFT의 등장 배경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기존 iNFT 학습 과정의 한계와 해결 방안을 소개를 드릴 예정인데요. 이때 저희가 직접 이번 해커톤 준비를 위해서 개발한 탈중앙화된 AI 엔진에 대해서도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간단하게 소개를 드릴 예정이고요. 더 자세한 AI 엔진 관련된 기술 내용은 별도의 문서와 발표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MBTI NFT 캐주얼 게임에 대한 서비스 구조와 데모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 마지막으로 MBTI NFT와 메타버스에 대해서 얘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팀 소개부터 드리자면요. 저희 MBTI NFT 팀은 탈중앙화 기술을 연구하는 D3LAB DAO에 소속되어 있는 팀입니다. D3LAB DAO 같은 경우는 탈중앙화라는 철학과 기술적 개념이 아직 사람들한테는 잘 안 알려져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걸 사람들한테 더 잘 알리는 evangelist 같은 역할을 하고자 만들어진 글로벌 비영리 기술 커뮤니티 DAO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계속해서 탈중앙화와 관련된 블록체인 기술들을 연구하고 개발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저희가 활동하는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요. 계속해서 탈중앙화와 그 근본에 대한 기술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얼마 전에 연구했던 기술 주제는 DAO와 관련된 거였는데요. DAO의 거버넌스를 혁신할 수 있는 새로운 투표 시스템 PQV를 저희가 체인링크 해커톤에서 작년 말에 제안을 하고 DAO 부문 대상 그리고 폴리곤 특별상 2관왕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체인링크에서 grant를 받고 계속해서 기술 아이디어를 개발을 develop 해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NFT와 인공지능 테마에 있어서 저희가 아이디어를 구현을 해서 이번 WEMIX 해커톤에 나왔습니다. 저희 아이디어는 탈중앙화된 AI 엔진을 개발을 하고 이거 기반으로 iNFT를 적용시킨 게임을 만드는 거를 이번에 개발을 했고요. 네, 이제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 이와 추가적으로 저희가 DAO NFT에 이어서 DeFi와 관련해서도 stable coin을 구현할 수 있는 contract를 개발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팀은 AI 그리고 블록체인을 모두 개발할 수 있는 박상현님 이 개발자로 있으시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다수의 성공적인 NFT 프로젝트를 진행한 경험이 있는 NFT 아티스트이신 세영님이 저희 디자이너로 있으시고, 그리고 익명으로 지금 해커톤에 참가하고 있으신 frontend 개발자인 클로버미니 님이 함께 해주고 있으시고요. 그리고 지금 발표를 하고 있는 블록체인 기획자인 제가 함께 하고 있어서 총 4명의 팀원이 있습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아이디어에 대한 공유를 드릴 예정인데요. MBTI NFT의 근간이 되는 iNFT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NFT의 형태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진화를 해왔어요. 지금 가장 많이 잘 알려져 있는 게 정말 딱 아무런 기능이 없는 이미지 파일로서의 NFT가 사람들 머릿속에서는 NFT의 모양이라고 굉장히 많이 인식이 되어 있고, 이 형태에서 크게 변화가 없는 채로 굉장히 많은 세월이 지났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크립토키티, 크립토펑크 같은 느낌들의 이미지 파일 NFT들이 있었는데 그냥 이미지 이상의 큰 기능은 없는 형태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더 발전된 형태가 선물, 3D 혹은 비디오 형태의 NFT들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되다 보니까 AR 안에서도 NFT가 구현 가능하다든지 아니면 3D 장난감으로서도 NFT가 역할을 할 수 있다든지 그 기능이 조금 더 넓혀진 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최근에 굉장히 혁신적으로 제안된 NFT의 형태가 intelligent 캐릭터의 NFT가 입혀진 느낌인데요. 알리시아 AI라는 곳에서 최초로 시도를 했고 아직까지도 이 회사 이외에 다른 곳은 이거를 시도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 iNFT가 뭐냐라고 했을 때 iNFT는 intelligent NFT, 혼자 사고를 할 수 있고 똑똑한 NFT를 의미를 합니다. AI로 이미지 NFT의 지능을 입혀서 자체적으로 남들과 대화를 하고 행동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개념입니다. 네, 이 개념은 굉장히 오랫동안 이미지 파일로서의 NFT만 존재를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 내가 갖고 있는 크립토펑크가 실제로 메타버스에서 활동을 하고 랩을 하고 돈을 벌어오면 어떤 느낌일까와 같은 굉장히 재미있는 상상에서 시작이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얼마 전에는 실제로 이 iNFT 두 명이 라이브 팟캐스트를 진행을 하면서 서로 대화를 하는 것까지 방송이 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 INFT라는 개념이 단순히 개념으로서 존재를 하는 거를 넘어서 메타버스 안에서도 의미가 있다라고 저희 팀은 보고 있어요. 굉장히 잘 학습된 INFT들은 다가오는 메타버스 혹은 미래의 게임 세상에서 하나의 주체적인 캐릭터로 생활하고 활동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iNFT 형태의 릴 미켈라 같은 디지털 셀러브리티가 있다라고 했을 때 메타버스에서 얘가 자기의 팬들이랑 실시간으로 대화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크립토펑크가 실시간으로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면서 팟캐스트를 진행하거나 게임을 하거나 하면서 사람들이랑 소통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내가 굉장히 잘 학습시킨 INFT가 그림을 스스로 만들어내거나 아니면 AI 기반으로 작곡을 하거나 소설을 써서 이 컨텐츠를 판매를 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도 있고, 그리고 메타버스 공간 안에서 직업이 있는 INFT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메타버스 안에서도 누군가는 은행 같은 곳에서 은행 업무를 안내를 하고 사람들을 안내를 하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런 역할을 좀 AI가, INFT가 대신해서 해줄 수 있지 않을까. 혹은 뭔가 사람들이 심리 상담이 필요할 때 챗봇이 지금 해주고 있는 역할처럼 INFT가 심리 상담가로서 역할을 해줄 수도 있지 않을까와 같은 굉장히 재밌는 상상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게 미래의 메타버스에서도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INFT의 유일한 사례는 아까 언급드렸던 엘리시아의 AI라는 곳이에요. 그래서 엘리시아 AI가 만든 INFT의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그래서 NFT를 유저가 재미있게 좀 학습을 시키면서 대화 가능한 AI 디지털 휴먼을 만들고, 그리고 토큰까지 받아갈 수 있는 형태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이 iNFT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 아직까지도 use case가 엘리시아 AI밖에 없는 이유는 수준급의 AI 그리고 블록체인 개발을 모두 다 할 수 있어야지 INFT를 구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기술적 장벽이 굉장히 높은 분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이 처음에 INFT를 주제로 잡을 때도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큰 챌린지를 하는 다짐을 했던 거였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이 iNFT, 현존하는 iNFT의 한계점은, 학습 과정에서 한계점은 이게 굉장히 중앙화되어 있는 AI 엔진에 의존하는 학습 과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신뢰할 수 없는 학습 결과가 나올 수 있고 내 INFT가 굉장히 편향된 지능을 갖고 있는 캐릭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래서 AI 엔진에 의존해서 중앙화된 AI의 학습과 추론 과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학습되는 과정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사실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데이터가 들어가는지도 알 수가 없고 어떤 식으로 인풋 기반의 뭔가 학습을 하는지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제 INFT가 인종차별, 남녀차별적인 발언을 하는 편향적인 사고를 가진 캐릭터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팀은 이 좀 근본적인 iNFT 학습 과정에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직접 탈중앙화된 지능을 학습, 추론할 수 있는 AI 엔진을 개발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기존 iNFT 학습 과정에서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능이 중앙화되어 있기 때문에 가상공간의 캐릭터의 지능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낮아진다라는 한계점이 있는 반면에 저희가 직접 개발한 탈중앙화된 환경에서의 AI 엔진 같은 경우는요, 블록체인 기반으로 다 탈중앙화 시켜놓은 환경에서 학습과 추론이 일어나기 때문에 캐릭터의 지능, INFT의 지능과 그 학습 과정, 결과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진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한계점을 저희가 제안한 AI 엔진을 기반으로 굉장히 많이 해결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네, 더 자세한 기술적인 백그라운드 내용은 별도의 기술 개발 문서랑 발표 영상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본격적으로 좀 MBTI NFT 서비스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저희 MBTI NFT 서비스는 저희가 이번에 개발한 탈중앙화 인공지능 기반에서 나올 수 있는 수많은 use case들 중에서 하나의 예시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지금 AI 엔진을 개발을 해놨기 때문에 이 위에서 게임이 나올 수도 있고 챗봇이 나올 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서비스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저희는 캐주얼 게임 기반의 좀 챗봇 INFT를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안하는 MBTI NFT 게임은요, 탈중앙화 AI 위에서 지능이 있는 내 iNFT 캐릭터 친구를 MBTI 컨셉으로 길러낼 수 있는 캐주얼 게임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게임에서는 이 iNFT 캐릭터 친구를 친구라고 정의를 하고 계속 그 wording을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MBTI NFT 게임에 유저가 진입을 하게 되면요, 게임하기 전에는 굉장히 디자인이 하나도 없는 민둥이 모양의 iNFT가 배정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굉장히 많은 게임의 활동을 통해서 그리고 얻은 토큰을 통해서 이 캐릭터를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제가 원하는 MBTI를 가진 NFT로 발전을 시킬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만들어낸 MBTI NFT 서비스는요, MBTI와 그리고 INFT를 합친 단어입니다. 그래서 내 소유의 친구를 내가 원하는 MBTI에 맞게 지능을 입혀서 길러낼 수 있는 컨셉을 가지고 있고요. 장기적으로 메타버스 안에서는 내가 길러낸 이 AI 기반의 지능형 NFT가 독립적으로 활동을 하고 이 안에서 수익 창출도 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디어 생산 활동까지 할 수 있는 그런 큰 그림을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이 MBTI NFT의 대표적인 특징 같은 경우는요. 아까 저희가 굉장히 많이 강조드렸던 것처럼 탈중앙화 AI 기반의 신뢰할 수 있는 지능을 보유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NFT로 이 게임 캐릭터가 존재하기 때문에 유저가 소유권을 갖고 소유를 하고 사고 팔 수 있는 게임 캐릭터입니다. 세 번째로는 굉장히 Play to Earn이라는 트렌드 때문에 핫해진 X to Earn이라는 개념이 이 게임 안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게임에서의 굉장히 많은 활동은 수익화로 이어질 수 있는 창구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전체적인 저희 서비스 캐주얼 게임의 구조도인데요. 다양한 게임 안에서의 활동을 통해서 친구비, 영어 이니셜로 CGV라는 토큰을 벌고 이 토큰 기반으로 MBTI NFT 캐릭터 친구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CGV라는 토큰을 이 게임 안에서 얻기 위해서는요, 제가 카카오톡이나 아니면 다양한 메신저에서 쌓았던 대화 데이터를 제공을 함으로써 이 토큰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제가 열심히 길러낸 이 iNFT 친구를 다른 플레이어한테 대여를 해줌으로써 대여비를 받는 형식으로 토큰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토큰을 이용을 하는 사이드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 burn token side에서 이 경우에는 토큰을 써서 이 AI 엔진에서 아웃풋을 뽑아내는 과정입니다. 네, 그래서 토큰을 써서 제가 이 INFT한테 Q&A를 하거나 아니면 삼행시를 시키거나 대화를 하거나 작문을 시키면 얘가 이 굉장히 탈중앙화된 AI 엔진 기반으로 결과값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토큰을 이용을 하게 되고 이 각각의 결과값은 하나하나의 NFT로 또 새롭게 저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간단하게 데모로 제가 스크린 캡처를 뜬 건데요. 별도의 서비스 데모 영상은 따로 더 자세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저는 MBTiNFT 캐주얼 게임에 처음 진입을 했을 때 메타마스크 지갑에 연결한 다음에 본인이 갖고 있는 MBTI NFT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여러 개의 MBTI NFT를 구매를 하고 보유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 MBTI NFT를 선택을 하고 들어가게 되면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MBTI NFT의 프로필과 스킬 세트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학습한 데이터 양에 따라서 결정되는 학습도라든지 아니면 친밀도, 레어도, 인지도와 같은 스킬 세트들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나서는 MBTI 상태에 대한 스탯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토큰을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얻게 되는데 토큰을 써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유저가 원하는 MBTI로 이 INFT의 성향을 바꿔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는 DAO 기반의 거버넌스로도 게임을 운영할 예정에 있는데요. 이거는 frontend로는 화면에 구현을 해놨는데 정말 적용되는 거버넌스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저희가 추후에 적용을 시킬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DAO 거버넌스 안에서는 게임 개발, 운영, 그리고 MBTiNFT 게임의 향후 미래 방향성에 대한 요소들을 플레이어들이 직접 거버넌스에서 투표를 해서 의사결정을 하는 과정입니다. 네, 그 다음은 게임 활동에 있어서의 대표 기능들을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활동은 챗봇 기반의 NFT, iNFT 친구랑 노는 게 주요 활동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 서비스에서 구현해 놓은 챗봇 기능은 최고난도의 가장 높은 기술을 이용한 AI 챗봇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 활동을 통해서 INFT가 만들어내는 NFT를 얻을 수가 있어요. 네, 탈중앙화된 AI에서 생성되는 말풍선, 응답이 하나하나 다 NFT 형태로 저장이 될 수 있고, 유저가 이게 마음에 들거나 아니면 가치가 높다라고 판단을 하면 이거를 판매를 하거나 아니면 또 다른 NFT를 구매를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이런 아이디어를 냈던 게 NFT 트렌드 작년에 초반에 나타났을 때 트위터 게시글 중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것들을 NFT로 만들어서 파는 그런 트렌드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 트렌드에서 이런 가능성을 보고 네, 좀 아이디어를 착안을 한 게 있고요.
크게 작문, 삼행시, 대화, Q&A와 같은 놀기 항목들이 있습니다. 작문은 제가 작문을 시키면 굉장히 긴 글을 적어서 AI 엔진이 저한테 결과값을 주게 되고요. 삼행시 같은 경우는 제가 딱 어떤 word를 주면 이 word 기반으로 삼행시를 만들어줍니다. 만약 이 삼행시가 정말 마음에 든다, 너무 나를 잘 설명을 하는 것 같다, 어떤 단어를 잘 설명을 하는 것 같다 라고 하면은 이 삼행시를 NFT로 저장을 해서 갖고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나서는 대화인데요. 어떤 대화의 장면이 너무 이 MBTI를 잘 설명하는 것 같다라고 했을 때 이거를 또 NFT로 저장을 해서 보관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은 AI 엔진과 관련된 항목인데요. 탈중앙화 환경에서 구현되는 유저가 제공한 데이터 기반의 학습 과정을 의미를 합니다. 이거는 지금 완벽하게 구현되기보다는 일부만 구현되어 있고 저희가 앞으로 더 완성을 시켜나갈 예정인데요. 사실 인공지능 추론과 학습 과정을 모두 탈중앙화 시킨다라는 게 최고 난도의 기술적 challenge입니다. 네, 사실 이거 자체를 연구하고 개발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활동이기 때문에 globally도 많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저희는 이 기술적 challenge에 도전을 했고요. 정말 성공적으로 추론 과정, 탈중앙화 추론 과정은 이미 구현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추론이 아닌 학습 과정은 추후에 더 개발을 해나갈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직접 디자인한 NFT들입니다. 네, 그래서 그 NFT scene의 pixel art 트렌드 느낌을 좀 많이 반영해서 느낌을 살린 디자인이고요. MBTI NFT를 유저들한테 팔게 되는데 지금 화면에 보이는 그림의 형태로 유저들한테 팔게 되는 겁니다. 네, 그 다음은 서비스의 주요 특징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비스는 크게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아까 언급드렸던 X2Earn, 게임 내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토큰을 얻는 그런 특징이 첫 번째로 있고, 두 번째는 탈중앙화 기반의 소유권입니다. 세 번째는 게임 요소 기반의 커뮤니티인데 추후에 더 자세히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 게임 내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토큰을 얻는 X2Earn이라는 특징이 있는데요. 가장 좀 대표적인 특징이 최근에 엄청 핫하게 화제가 됐던 Play to Earn이라는 개념입니다. iNFT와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얻어내는 가치 있는 NFT를 판매를 함으로써 플레이어는 수익을 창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iNFT랑 소통을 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마음에 드는 그런 아웃풋들을, 말풍선 아웃풋들을 NFT로 저장을 할 수 있는데 이게 정말 삼행시가 말이 된다, 아니면 딱 그 NFT 성향이랑 맞는 대화 상황에 있는 말풍선이다 라고 하면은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될 수도 있겠죠. 네. 그리고 이게 AI 챗봇에서 생성이 되는 NFT이기 때문에 결과값이 예측 불가능해서 사람들이 자신이 원하는 그 아웃풋, 삼행시, 작문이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게임을 플레이를 할 거예요. 이 영역에서 오는 게임적인 요소 극대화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X to Earn 요소는 Train to Earn입니다. 대화 데이터를 학습 데이터로 제공을 해주고 AI 엔진한테 토큰을 보상받는 과정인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카카오톡에서 대화한 내용의 한 1000개의 대화 데이터를 이 서비스 안에서 제공을 하면 그만큼의 토큰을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거기에 따라서 제 캐릭터의 학습도라는 수치가 올라가게 되고 실시간으로 이 스킬 세트이 변동하는 거를 봄을 통해서 게임적인 요소를 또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Lend to Earn이라는 개념인데요. 잘 길러낸 NFT를 다른 플레이어한테 빌려주고 토큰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네, 사실 이 iNFT가 생성해내는 NFT가 가치가 있기 때문에 더 좋은 말풍선, 더 좋은 대답을 생성해내는 iNFT는 굉장히 수요가 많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두 번째 특징은요, 탈중앙화 기반 소유권인데요. 내가 길러낸 신뢰할 수 있는 지능을 가진 NFT 캐릭터라는 특징입니다. 사실 저희가 만든 게임이 육성 게임인데 기존의 육성 게임의 한계를 굉장히 많이 해결했다라고 보고 있어요. 기존 육성 게임은 내가 아무리 열심히 잘 길러도 온전히 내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얘를 거래를 해서 수익을 창출을 하거나 부가적인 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탈중앙화 AI 기반 iNFT 육성 게임 MBTiNFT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NFT 기반으로 캐릭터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제가 얘를 잘 길러내면 얘의 상승한 가치만큼 제가 수익을 창출해낼 수도 있고요. 다양한 부가적인 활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특징은 게임 요소 기반 커뮤니티인데요. MBTI 그리고 게임적 요소로 굉장히 쉽게 커뮤니티를 빌딩할 수 있다는 특징입니다.
저희가 이번 캐주얼 게임에서 MBTI라는 세계관을 채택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이유는 최근에 한국에서 MBTI라는 토픽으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같은 부류, 같은 MBTI를 가진 사람들끼리 뭉치려는 그런 행동을 하고 ENTP는 이렇게 행동하지 않을까에 대해서 많은 대화를 나누고 그리고 관련해서도 많은 컨텐츠들이 등장하는 그런 트렌드를 보면서 아, MBTI를 기반으로 저희가 세계관을 구축한 게임을 만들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할 수 있고 재밌는 것들을 많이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나올 수 있는 게임적 특징들이 첫 번째로는 커뮤니티 기반의 게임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INFJ랑 ENTP가 토론 배틀을 뜬다라고 했을 때 그 MBTI를 갖고 있는 플레이어들은 그 MBTI 캐릭터를 응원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 커뮤니티 기반의 게임이 가져다주는 굉장히 재미있는 fun 요소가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게임 skill set에 대한 stat이랑 랭킹을 제공을 해줌으로써 계속해서 게임을 할 수 있게끔 자극을 하는 요소를 줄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DAO 기반의 탈중앙화 커뮤니티도 이 게임 안에 반영을 시킴으로써 더 좋은 게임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플레이어들이 커뮤니티 안에서 우리 게임이 이런 방향으로 나아갔으면 좋겠다, 이런 것들은 개선했으면 좋겠다 라는 와 같은 안건을 올리고 직접 게임을 발전시켜 나가는 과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MBTI NFT 주제로 참여하는 이 해커톤에 제출하는 결과물이 완성형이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더 발전할 여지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MBTI NFT 캐주얼 게임이랑 탈중앙화 AI를 로드맵을 갖고 향후에 더 develop을 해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MBTI NFT와 메타버스라는 주제로 얘기를 하면서 발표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저희 팀은 MBTI NFT 이번 프로젝트를 하면서 메타버스 미래의 게임 속에서 사람처럼 스스로 사고하고 활동할 수 있는 지능형 NFT가 등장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 친구들이 굉장히 메타버스 안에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능을 가지고 독립적으로 사고하고 활동할 수 있는 iNFT 캐릭터들이 만들어가는 엄청나게 큰 메타버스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메타버스 안에서 인간을 대신하는 역할을 학습 가능한 지능형 NFT가 해줄 것 같아요.
그래서 메타버스 안에서 정말 먼 메타버스 안에서 INFT는 인간처럼 독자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알아서 친구도 사귀고 직업을 갖기도 하고 이러면서 활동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상세계에서 캐릭터를 키우고 현실 세계에서의 플레이어가 보상을 받는 게 굉장히 다양한 방면에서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INFT를 육성한 사람은 본인도 토큰 보상을 통해서 수익 창출을 할 수가 있고, INFT는 메타버스 공간 안에서 팟캐스트, 심리상담, 라이브 방송 등을 하면서 돈을 벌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그리고 INFT들이 주로 활동하는 공간이 메타버스 안에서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인간이 현실 세계에서 일을 하고 다른 일을 하고 있더라도 INFT들끼리 그들만의 village 안에서 공간 안에서 활동을 하고 생태계를 만들어 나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네, 그 다음은 메타버스 속의 신뢰를 이어줄 수 있는 지능을 만드는 탈중앙화된 AI에 대한 큰 그림인데요. 메타버스에서 게임을 이용을 해서 AI 빅모델 학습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사람처럼 행동할 수 있는 또 신뢰할 수 있는 지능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굉장히 재미있는 아이디어인데 탈중앙화 지능 기반으로 INFT들끼리 참여하는 DAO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INFT 가상 캐릭터들끼리 의사결정을 하는 그런 DAO가 나와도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고, 사실 특정 영역에 있어서는 인간보다 인공지능이 더 좋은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분야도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인공지능 기반의 거버넌스도 나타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MBTI NFT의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